할렐루야. 여호와의 임재가 언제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민수기 31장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인 미디안과의 전쟁을 선포하시고 전쟁에서 승리 후 얻은 탈취물들을 각 수령들이 분배하게 됩니다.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의 원수가 된 것은 그들이 이스라엘을 유혹하여 우상숭배를 하였기 때문입니다. 발람을 통하여 바알 브올에서 일어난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의 주범이 바로 미디안입니다. 이스라엘을 바알 숭배로 유혹한 책임이 미디안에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우리 삶에서 죄를 발견할 때 모세가 미디안 족속의 영향력을 없앴던 것처럼 신속하고 완벽하게 죄를 처리해야 합니다. 죄를 처리한다는 것은 회개를 의미합니다. 회개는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서 겸허히 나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로부터 돌이키는 삶까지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는 우리 영혼의 기쁨이요 회복인 것입니다. 회개 없는 성도의 삶을 말할 수 없고 참된 회개만이 거룩하고 능력 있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중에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결국 그들을 파멸시킨 것은 죄를 대하는 그들의 무심한 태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 말씀하실 때 우리는 즉시로 회개하며 삶에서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미디안 족속과의 싸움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전쟁에서의 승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온전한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전쟁을 통하여 사람을 죽이거나 시체와 접촉하게 되어 부정하여진 자들은 모두 정결하여질 때까지 진 밖에서 7일 동안 머물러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인이든 포로든 그리고 의복과 가죽, 염소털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19절에서 20절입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아멘.
그리고 전쟁에서 취한 전리품은 사람이든 양이든 소든 모두 반으로 나눠서 반은 전쟁에 참여한 군인들에게 주고 나머지 반은 전체 백성의 몫이 됩니다. 군인들은 자신들의 몫에서 500분의 1을 거제로 여호와께 드렸으며 전체 백성들은 자신들의 몫에서 50분의 1을 레위인에게 줍니다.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전쟁에 나가지 않았던 백성들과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들에게도 나누어 주는 것은 이스라엘의 일반적인 규정이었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원인이 되는 죄의 요소들을 신속하고 완전하게 제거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죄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성도의 삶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로마서 16장 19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원수 미디안과의 전쟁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와 백성으로 다시 회복해 하시는 주님, 가나안 땅의 정복이 이스라엘 백성의 최고의 목표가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우선되어야 함을 다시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의심하게 하는 죄의 근원을 우리 삶에서 뽑아내고 주님과의 깊은 관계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